오늘이 아마 이제 역대 우리가 기자회견하면서 가장 이제 소수의 참여 인원으로 기록을 갱신할 것 같습니다. 일단 그래도 예정된 시간에 2시에 그대로 진행할 거고요. 이제 곧 진행을 합니다. 곧 진행을 하고, 사실 이제 우리 원주 지역에 이미 그전에도 여러 차례 얘기했지만 우리 지역 언론 기자분들, 방송 언론 기자분들 솔직히 좀 문제가 참 많습니다. 이런 우리가 당장 내일 이제 투표가 있는 문제지만 원주시의회 이제 의장단 구성 문제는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원창묵 원주시장의 시정을 얼마나 이제 시의회가 책임 있게 견제하고 지원할 수 있는지, 원주 시민을 대신해서 시정을 감시하고 감독하고 그걸 할 수 있는지 그걸 정하는 순간인데, 그 의장단을 구성하는 과정에서 더불어민주당 소속 이제 의원들과 이제 원창묵 시장도 개입됐는지 모르겠지만 이제 그런 업무와 이제 그런 이제 수책들이 지금 있다는 겁니다. 그런 공작 업무들이. 이거는 결코 이제 제가 그때 임의로 제가 그냥 제기하는 그런 부분들은 아니고요. 몇 가지 제가 조금 한 가지 얘기 말씀드리면, 지난 전반기 같은 경우에도 회견문에 나와 있지만 전반기 때도 새누리당이 이번 지난 이제 2014년 6.4 지방선거 때 이제 13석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더불어민주당이 그때는 그 민주당이죠. 거기가 이제 9석을 얻었습니다. 이게 13대 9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다수당인데도 불구하고 전반기 의장 선거에서는 당내 경선을 해서 이제 후보가 나왔는데, 그때 후보에 참여했던 이제 경선에서 패배했던 후보가 경선을 불복하고 출마합니다. 출마하는데 황당하게도 더불어민주당 소속 의원들이 그 후보를, 지금 의장님이죠, 이상현 의장님을 전원 지지했습니다. 이게 상식적으로 이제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 그래서 결국은 이제 부의장과 한상국 이제 그 의원이, 더불어민주당 소속 한상국 의원이 이제 부의장이 됐었죠. 결국은 전반기는 의장과 부의장이 이제 새누리당은 아무 한 자리도 못 얻은 거예요. 다수당임에도 불구하고 의장과 부의장직을 사실상 이제 새 더불어민주당의 내준 결과가 됐죠. 그래서 이제 상임위원장 내석에 대해서는 새누리당에서 다 가져갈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지난 이제 6월 17일 날 이제 더불어민주당 소속 시의원들이 이 자리에서 기자회견을 하면서 이제 거짓을 얘기해서, 거짓을 의장과 부의장, 상임위원장가 다 싹쓸이했다라고 이제 거짓을 얘기했는데 사실관계 다르다는 거 명확하게 밝히고요. 그러면서 이제 이 내용을 제가 왜 이제 또 이런 일이 발생하는지, 그리고 이 후반기 의장 선거 당장 내일 있는데 황당하게도 이제 또 이 지금 현 이상현 의장이 또 후보로 등록한 거예요. 지금 무소속이거든요. 근데 그 문제에 대해서 정말 의구심이 들어가지고 이 내용을 파헤치다 보니까 제가 확인할 수 있었던 내용들입니다.